안녕하십니까, 킹카푸입니다. 오늘은 비엠더블유의 삼이공 디 투어링이죠?
네.
네, 투어링. 요게 사실 롤스로이스보다 보기 더 희귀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어, 진짜 보기 힘든 건데 협찬해 주시러 부산에서 달려와 주신 차주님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박수. 사실 이분이 저랑 출고하신 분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차량을 협찬해 준 첫 번째 일 호입니다. 자, 간단히 보시면 앞에는 삼 시리즈하고 똑같죠? 제가 사실 삼이공 디를 그렇게 막 엄청 설레면서 대단하게 기다리진 않았거든요. 근데 저 멀리서 딱 오시는데 이 레이저 라이트가 없고 데이라이트가 짜게졌잖아요. 반동깔이잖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예쁘게 오는 거야. 그 방향지시등 엘이디로 딱딱 들어오는 것도 너무 예쁘고, 아, 일단 되게 유니크하잖아. 지칠십 슈팅 브레이크가 나왔지만 망했죠?
아. <laughs>
뭐 지칠십 자체가 이제 단종된다고 하니까 휠도 보면 이제 삼이공 아이, 뭐 삼삼공 아이에 대표적으로 들어가는 그 휠이랑 조금 달라. 조금 다른데 뭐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 일 년 넘어서 만 육천이면 주행거리가 많으신 건 아니네요.
네네네.
굳이 디젤을 선택할 필요는 없었는데 투어링 때문에 하신 거구만. 삼이공 아이는 투어링이 없는 겁니까?
아니요, 있습니다. 삼이공 아이는 제가 출고할 당시에는 럭셔리로만 나왔고, 네, M스포츠 패키지는 디젤만 나와서 저는 디자인 때문에 디젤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물론 가솔린 암만 좋더라도 M스포츠 패키지가 우선이지.
비엠더블유는 M이죠.
요번에 폐리되면서는 요게 다시 없어졌어요. 알아요? 요게 라이트가 종류가 세 가지거든요. 일반 라이트하고 이제 엘이디 라이트하고 레이저 라이트까지 가는데, 요즘은 이제 반도체 그거 때문에 엠포, 엠포까지도 엘이디까지 빠진 일반 라이트가 출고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bmw 정신 차려야 되고. 그리고 제가 하나 보여드리고 싶은 게 BMW는 여러분 튜닝하기 용이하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요 차가 나오기 전에 오 시리즈, F바디, G바디 다 마찬가지로 그릴 튜닝 이런 거 아주 쉽게 하잖아요. 벤츠 같은 거 그릴 튜닝 하려고 그러면 범퍼 내려야 되고 일이 존나 많거든. 근데 얘는 그냥 이렇게 탈착이 되게 돼 있었어요. 근데 이 마가 나오면서 여기 무슨 저 뭐야 이 키를 엄청 빡세게 만들어 놔 가지고 개인이 이거 뜯어낼라 하려면은 진짜 시급합니다. 제가 한번 해봤거든요. 조금 아쉽다. 좀 쉽게 이거 탈착식으로 만들어 줬으면 또 바꾸기도 더 좋았을 텐데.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안개등 있죠. 이것도 뭐 M팩입니다. 여러분 뭐 말할 거 없지요. 요게 M팩이에요. 예. 옆모습을 보면 일반 삼 시리즈와 다르다는 것을 너무 확실하게 알 수가 있죠. 이게 M스포츠 패키지인 뿐만 아니라 섀도우 라인도 들어가 있어요. 차주님 말씀에 의하면 나오는 연식마다 매달 매달 막 구성이 막 계속 바뀐답니다. 그건 참 정말 좀 그렇게 좀 하면 안 되는데. 어쨌든 roof rack도 블랙이고 순정이죠.
네.
윈도우 라인도.
네네.
이런 거 진짜 졸라 부럽거든요. 저는 이거 다 wrapping으로 돈 주고 다 하거든요.
그러니까요.
돈 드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 퀄리티 오는 느낌이 다르잖아.
맞습니다.
아, 어쨌든 이거는 완벽하게 돼 있고 덕지덕지 시덥지 않은 걸 많이 붙여 놓으셨다. 동호회 회원분들 욕하지 마세요. 웃자고 한 얘기니까. <laughs> 부릉부르릉. 하이브리드에 따로 구멍 뚫리고 이런 건 없고 M배지 들어가 있고, 앞 타이어는 둘두로에 사십 십구, 그럼 뒤에는 이오오가 어, 이오오에 삼오일구. 좀 스포티한 세단을 만드는 제조사는 그렇기도 하지만 국산은 보통 안 그렇죠. 앞뒤 타이어를 바꾸기도 하잖아. 근데 BMW는 앞뒤 타이어 못 바꿉니다. 앞에하고 뒤에하고 휠하고 타이어 사이즈 자체가 달라요. 둘둘오면은 이오오, 이사오면 이칠오, 이오오면 이팔오, 이구오면 삼일오 뭐 이런 식으로 뒷바퀴의 그립력을 더 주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합니다. 이 모습 뭐 여기 봐야지 뭐 별거 있나? 이 완전 슈팅 브레이크가 되기 직전까지 좀 깎아놨는 모습이다. 완전 네모는 아니고 나름 스타일을 살리려고 엄청나게 노력했다. 근데 말씀드리는 순간 보이는 게 샤크 안테나에 카본 wrapping을 하셨네요.
알리에서 그냥 커버만 하나, 네, 씌워 놓은 겁니다.
커버를 아, 씌운 거구나. 보통 저런 거는 여기 루프 스킨 하면서 같이 딱 하는 편인데,
네, 그런데 이제 샤크 안테나 같은 경우는 잘못 건드리면 오류가 나가지고 문제가 상당히 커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포인트로 살리려고 커버 하나 사가지고 끼워 놓은 겁니다.
루프 스킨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별로 할 생각 없으신가 봐요.
네, 뭐 저희 내무부 장관께서 더 이상 뭐 꾸밀 생각 하지 마라 하셔가지고.
이미 엄청나게 해놓으셨는데 여기서 뭐 <laughs> 루프 스킨은요 양카가 아니라 엄청 얌전하고 깔끔한 느낌을 주는 그건데.
그렇죠. 네.
부릉부르릉. 이 차의 핵심은 역시 뒷면이죠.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 리어 와이퍼 밑에다가 트렁크 열리는 개폐 버튼을 만들어 놨거든요. 근데 얘는 요 안에 요 버튼이 숨어 있어요. 누르면 아, 수동이구나.
땡겨서 이건 수동. 네. 네.
어, 반자동이네. 쇼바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건 반자동입니다. 이게 왜 있냐면 이제 개자석들이 여기 사람이 이제 개자석들을 키우잖아요. 그 개자석들이 밖에 대가리 꺼내라고 이렇게 있는 겁니다. 또 하나의 용도는 전체 트렁크를 열지 않고도 여기가 바닥 붙어 있으면 열기가 부담스러울 때가 있거든요. 그럼 요것만 딱 열어가지고 물건을 집어 던지고 집어 꺼내고 할 수 있다는 그런 용도입니다. 어쨌든 요 참 엄청 매력적입니다. 요 지프 같은 경우가 이런 것들을 많이 하거든요. bmw 순정 카이 이 점 영이 들어가 있는데 갖다 버려야 되죠? 죄송합니다.
네네.
부릉부르릉. 자, 뒤를 열어보면 요것도 카본으로 요 뭐 보호하려고 이렇게 대놓으셨어요. 여기 피피에프 보통 이제 많이 하듯이 보호하려고 해 놓으신 건데, 솔직하게 보호하려고 하긴 뭐합니까? 약간 디자인 요소 주려고 한 거잖아요.
맞습니다. 포인트입니다.
예, 요 또 사모님한테 그런 식으로 설명했을 거야.
<laughs>
보호해야 돼서 이거 붙인 거야. 뭐라 할 일 아니다. 솔직하게 우리끼리 알잖아요. 보호하려면 요 피피에프 하거나 요 뭐 요, 요런 플레이트 같은 거 붙였지. 이 카본 패턴 필름지에 에디션 오십 뭐야 이거 자르 bmw M 이런 거 붙였겠어요. 요게 야, 엑스 파이브에 있는 그것처럼 이렇게 딱 그거 됩니다. 이렇게 딱딱 이렇게 걸면 이렇게 걸리고, 아, 이게 걸 때 밑으로 돌려야 되는 겁니까?
또 위로도 올릴 수도 있고.
아, 이렇게 위로?
네.
어, 어, 어. 아, 적재 공간에 따라. 어. 야, 이거 난 왜 자꾸 이런 게 탐이 나죠? 아주 멋집니다. 그리고 요쪽도 이제 그물이 있는데 그건 무거워서 떼놓으셨다고 해요. 그리고 안쪽에 보면 요 당연히 다 있잖아요. 근데 너무 뭐 없어. 근데 이 밑에 보면 이 단으로 돼 있어요. 이 단으로. 야, 이거 진짜 신기하다. 근데 이것도 열어봐도 별로 공간은 없다. 이 열 폴딩, 여기 살짝 전동으로 앞으로 밀어주고 사 대 이 대 사입니다. 다 개별로 되고, 세우는 건 당연히 수동이다. 보고 있나 벤츠? 전동 트렁크는 이렇게 닫아야 돼. 오케이? 차주님과 함께 주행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킹카푸입니다. 사백오 아이 투어링이죠.
삼이공 디 투어링.
아, 삼이공 디 투어링. 어, 죄송합니다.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이거 뭐 막 따로도 됩니까?
어, 네네, 뭐.
좀, 좀, 좀 싫어하시는 것 같아서.
<laughs> 괜찮습니다. 아닙니다. 저, 저는 뭐, 크게 뭐, 네. 어차피 이 차는 뭐 거의 뭐, 시, 에코 아니면 컴포트이기 때문에, 네, 스포츠를 안 나왔기 때문에 스포츠로 한번 길을, 길 좀 들여주셔도 <laughs> 좋습니다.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어, 어, 속으로 엄청 욕하시는, 어,
아, 예, 아닙니다. 이제 뭐, <laughs> 길들임이 끝났기 때문에 <laughs> 괜찮습니다.
알피엠을 최고 높여본 건 어느 정도입니까?
지금 알피엠은 제가 거의 안 보기 때문에 그래.
왕 이렇게는 좀 안 하는 편이다. 급가속은.
네네, 그렇죠. 네네. 보시다시피, 뭐 연비를 보시다시피.
연비 십칠 점 팔이에요. 일만 육천 킬로미터 타는데.
네.
자주 리셋하십니까?
아, 아니요. 그 출고, 출고 후부터 지금까지가 십칠 점 팔이에요.
한 번 출고 후 만 육천 탔는데 십칠 점 팔.
네. 만 육천 통합 복합 연비가 지금 십칠 점 팔.
우와, 장거리 많이 뛰십니까?
장거리 아니요. 보통 시내가 육, 이런 고속도로 사 이렇거든요. 뭐 제가 업무차 고속도로 탈 일은 없고 이래 여행 오거나 이렇게 할 때 고속도로 타는 거고, 그 외에는 거의 시내 주행이기 때문에.
와. 네. 지금 십칠, 십팔 개월 정도 탔는데 만 육천이 많이 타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네, 네네.
그럼 고속도로를 많이 다니는 것도 아니라는 건 십칠 점 팔이면 돌았네요, 진짜.
네. 네, 진짜 연비 하나는 진짜 끝내줍니다.
일단은 그 뭐야, 이 조작은 <laughs> 너무 익숙하네요. 비엠더블유만 여섯 개를 탔다 보니까 어, 삼 시리즈는 여러분 사실 제가 내장, 문짝, 막 실내 이런 거를 소개를 안 해드렸어요.
그렇죠. 네.
왜냐면은 사실 실망스러워요. 어, 왜냐면 소재에서는 싼마이를 많이 썼어요. 근데 삼 시리즈는 고급스러운 수입차를 느끼기 위한 차는 아닌 거는 맞습니다만 그것 때문에 타는 게 아니에요. 뭐다? 세계에서 제일 인정받는 스포츠 세단이다. 삼이공 디 출력이 이백 마력도 안 되지만 얼마나 재밌는 건지 제가 최근에 또 지칠십 이 점 이 디젤을 탔었거든요. 그거랑 직접적인 비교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삼이공 디 세단을 안 타봤기 때문에 투어링이 얼마나 다를지는 판단하기가 애매한데 일단 똑같다고 생각하십시오, 여러분. 만약에 삼이공 디 세단과 투어링을 다 타보신 분은 댓글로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럼 출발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차연님이 스포츠를 한 번도 안 나와보셨다 했잖아요. 그걸 알겠는 게 시트 포지션이 엄청나게 <laughs> 올라와 있어가지고 제가 다리가 짧아서 그런가 머리가 위에 닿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네, 저는
시트 포지션은 확실히 이 세그먼트 치고도 아주 아주 낮은 건 아니지만 낮게 잘 깔려 있다. 그리고 디젤인지는 알겠다 정도의 idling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행을 시작하면 아주 부드럽죠, 여러분. 근데 이렇게 악셀링을 싹 놓을 때 디젤 특유의 진동이 스티어링 휠로 전달되기는 합니다. 일단 현재 모드는 컴포트고요. 바로 방지턱이 빡센 놈이 하나 있는데, 오, 바로 방지턱이 빡센 놈이 하나 있는데, 오, 아주 부드러워요. 제가 사실 삼 시리즈 최근에 타본 건 엠 삼사공 아이거든요. 그거는 불편해서 도저히 전 데일리할 자신이 없을 정도였어요.
아, 그렇습니다.
손살 같이 튀어나가지만, 하지만 얘는 부드럽구만.
제가 음, 저는 일단은 이 앞전 차가 이제 에스엠 파이브 임프레션을 탔었거든요.
오, 쉣.
네.
엄청 업그레이드네요.
네, 그거를 타고 어찌 보면 제가 작년에 이제 마흔 살 된 기념으로 마지막 내연기관차다 생각하고 앞으로 이제 전기차 타려면 그래도 한 십 년은 더 있어야지 뭔가 좀 안정될 건데.
수입차 질러버렸네요.
이렇게 마지막 내연기관은 왜.
자, 말씀하시는 중에 지금 컴포트인데 지금 winding 재밌지 않습니까?
어, 네, 저는 뭐 전혀 <laughs> 아, 그런 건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주행 안 하시죠? 속으로 욕하고 계셨던 건 아닙니까? 제가 엠 삼사공 아이 투어링을 실제 구매를 하려고 했었거든요. 세단을 한번 타보고 나서는 와, 이건 글렀다. 패밀리고 자시고 간에 뒷자리 애들 죽어나겠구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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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여여여여여여여 야야, 잘생겼네.
이러면 안 돼. 아무래도 승차감에 있어서 bmw 자체도 딱딱하고 십구 인치 휠에 런플랫 타이어, 거기다 엠서스고 운전자는 진짜 재밌거든요. 애가 이제 다섯 살 낸데 진짜 타면 이런 방지턱 나오잖아요.
네.
그럼 아빠 천천히 천천히 머리 골 흔들려. <laughs> 집사람도 다 좋은데 단점이라 하면은 승차감하고 싼 차처럼 이 실내 공간을 못 뽑다 더욱이나 후륜이고 하다 보니까 그게 불만이에요. 저 운전자인 입장, 제 입장은 너무 재밌거든요.
스포츠도 안 나오시면서 뭐가 재밌습니까?
내 핸들링 액이 맛이 있는 거지, 삼 시리즈는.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이거는 진짜 비엠더블유는 말 그대로 엑셀 밟으면 밟은 대로 바로바로 반응이 오니까 괜히 뭐 스포츠 세단의 정석이 삼 시리즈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아, 맞죠. 그게 중요하지.
운전하는 재미는 만족하면서.
여러분, 제가 살짝 불안한 게 저도 비엠바라고 욕을 좀 먹는 <laughs> 편이긴 한데 요 차주님은 이 차에 대한 자부심이 좀 가득하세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악플은 삼가하세요. 원래 자기 차가 제일 좋은 거예요.
맞습니다. <laughs>
자, 우리가 원래 제가 촬영하는 장소가 행사하는지 사람이 많고 차가 많아가지고 다른 장소에서 찍고 내려오는 길에 뜻하지 않은 winding까지 했는데, 제 소감을 말씀드리면 지칠십 이 점 이 디젤이요, 진짜 와, 국산이 이럴 수가 싶을 정도로 정말 경쾌하게 잘 만들었어요. 물론 미션이 BMW 제트에프만큼은 미치지는 않지만 정말 경쾌하고 재밌게 탈 수 있어요. 지칠십 이 점 이 디젤이 삼 점 삼 가솔린도 아닌데도 말이에요. 디젤이 일단 토크가 되니까.
그렇죠. 네네. 토크 빠르죠.
근데 조금 그 로어를 허용하면서 허둥대는 건 아닌데 너무 가볍게 날아가는 느낌은 있거든.
네. 음, 그렇죠.
거기에서 딱 차가 안정감 있게 살짝 단단하게 조여줬다는 느낌이 바로 삼 시리즈입니다.
그렇죠. 예.
어? 지금 제가 컴포트로만 다니는데도, 왜냐면 방지턱 코스를 먼저 리뷰하고 우리가 스포츠를 넣잖아요. 자, 오십 킬로미터입니다. 점프 준비.
쭉. 어, 네.
괜찮은 정도가 아니고 아무, 아무 상관이 없어.
네, 일 열은 아주, 예, 일 열은 괜찮아요.
이 열은 대충 <laughs> 우리가 소리를 들어도 아, 뒷사람 기분 나쁘겠구나 바로 알 수가 있어요. 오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이하기만 하면은 뒷자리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여러분.
야, 야, 맞습니다. 네. 예.
그리고 이거 승차감이 어느 정도냐면 여러분, 자, 삼사공 아이를 데일리로 할 자신이 없다고 했잖아요. 얘도 이제 요철이나 노면 어느 정도 읽어주지만 그걸 되게 부드럽게 읽어줘요. 근데 제가 워낙 하드한 차를 많이 타고 지금 타는 차도 완전 개달구지 M을 타니까 이게 저는 엄청 컴포트하게 느껴지는데, 이게 어느 정도냐면 오사공 있죠, 동호 타는 거.
음, 예. 예.
그것도 어, 스트럿 바는 해놨지만 그걸 아무리 해놓더라도 핸들링이나 코너링 성능이 얘만은 못해요.
음,
오사공 기본적으로 컴포트함이 엄청나게 많이 묻어있는 차거든. 얘는 그 컴포트함을 불쾌하지 않을 정도로 최소한으로 낮추고 거동성을 가져간 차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말 그대로 아빠의 이기심 같은 그런 느낌이지.
맞습니다.
어. 아빠는 재밌어. 근데 중요한 건 아빠가 좀 조심해서 운전하면 뒤에도 충분히 괜찮아요.
맞아요. 네, 뒤에도 네, 충분히,
근데 확실한 약점은 작다. 실내가, 실내가 작다.
뭐, 사실은.
근데 이제 패밀리카로 하기에는 사실 요거 살 가격이면은 국산 대형을 다 살 수 있잖아요.
그렇죠. 네네.
그거냐 이거냐의 판단인데, 한번 타본 사람은 국산으로 회귀하기가, 제가 국산을 까는 게 아니라 여러분, 회귀하기가 힘들어요.
네, 네. 어, 그렇죠. 예. 네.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차를 살 때 나는 요 부분은 요 정도는 충족돼야 돼, 요 부분은 요 정도만 충족되면은 그 이상은 필요 없으니까 포기하고 요 부분의 가치를 가져갈 거야, 이런 게 생기는데, 브랜드를 여러 가지를 타다 보면 말이죠 여러분, 내가 최소한으로 이 차는 이 정도는 돼야 되라는 그 가치를 매기는 기준값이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그랜저 타는 사람들이 승차감 졸라 좋고 막 이래 하지만 삼 시리즈 한번 타보고 이게 몇 달 동안 적응이 되면 다시 그랜저를 탔을 때 어?
그렇죠. 맞,
요 정도로 물렁한 거는 옵션 많고 차 크고 아무리 좋아도 허용이 안 되라는 마음으로 바뀔 수가 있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제가, 네, 맞습니다.
사람은 간사해요. 내 경험에 따라서 계속 바뀌는 거라서 한 번 이거 탔으면 이제 국산 회귀는 힘드십니다. 부릉부르릉. 자, 여러분 컴포트에서 코너링 여기 급코너, 제가 항상 도는 급커브라고 표, 표지판 있죠? 어, 이거 후륜입니까?
네, 후륜입니다.
어, 엑스드라이브 붙어 있었잖아요 뒤에.
그거는 감성 마련.
아, 감성이에요? 하륜인 줄 알고 획 잡아 돌리다가 우리 골로 갈 뻔했잖아요.
그럼에도 잘 잡아주는 것 같습니다.
어.
사륜이라 느낄 정도로. <laughs>
이 뭔 개소리야!
아, 저는 엑스드라이브 붙어 있어갖고 사륜인 줄 알고 좀 잡아 아까 코너를 돌리는데 어? 왜 살짝 사륜이 아닌 것 같은 거야. 에이, 맞겠지 하고 획 잡아돌리는데 방금 뒤가 이제 갈 뻔해서 제가 악셀을 놓았거든요, 밟다가.
아, 네.
자, 그럼 이제 스포츠로 놓으면 미션 스포츠로 놓고 디젤인데도 불구하고 엔진음이나 이 배기음이 다이나믹하는 게 느껴지거든요.
음, 그렇네요.
저는 솔직히 이거를 제가 할 거면은 저는 사륜 안 할 것 같아요. 후륜이 주는 맛이 있기 때문에 무슨 엠 파이브처럼 사륜이지만 후륜 모드로 바꿔주고 이런 건 또 아니니까.
맞습니다. 한마디로 이 투어링 표현하자면은 유모차 싣고 드리프트도 가능한 그런 차?
정신 아니신데. 부릉부르릉. 와, 일반 모델이 이 정도로 롤을 잘 잡는다고? 이게 보시면 여러분 카메라 보이시죠? 롤이 있어요. 롤은 있는데 뭐라 해야 될까? 어, 확실히 삼, 오, 칠 하면 삼이 롤이 제일 적고 오가 롤이 좀 있고 칠은 좆되게 흔들리거든요. 야, 괜히 삼 시리즈가 아니구나. 하지만 악셀을 스포츠 노-, 모드로 놓고 쭉 밟았을 때, 야, 이거 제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벤츠 타는 느낌이야. 뭐, 뭔 말이냐면 출력은 좀 모자라잖아. 디젤이니까 치고 나가려는 토크는 있다고. 알피엠을 졸라 쏟는데 이제 마력 훅발로 쭉 뻗어주기는 힘들다고. 그래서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서서히 부드럽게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이백오십 마력 이상, 삼백 마력 이상의 비엠더블유들은 확 밟으면 팡 치고 나가거든요. 팡 치고 나가고 변속이 탕탕 때리는데 얘는 어, 마력 작은 사삼오삼 에이엠지 타는 느낌이랄까?
음,
그런 식으로 부드럽게 올라갑니다. 와, 이거, 이거 참, 저 동호구한테 그 말을 하고 싶어요. 동호구는 그 팍 치고 나가고 뒤통수 때리는 변속감이 좋다고 하거든요.
음,
저도 그걸 좋아해요. 좋아하지만 이 맛이 있네. 이 그러니까 이 차체가 엠 쓰리까지 어쨌든 같은 뼈대잖아요.
그렇죠.
물론 하체 세팅이나 다 다르겠지만 그렇게까지 견딜 수 있는 걸 고려해서 설계를 했을 거고, 하지만 초반에 밀어주는 토크는 좀 있는데 마력은 작아.
예. 예. 음. 네.
그래서 내 멋대로 지랄병을 해도 안전하다는 느낌을 벗어나지 않는 거야.
음. 예.
그게 재밌는 겁니다.
네.
거기다 후륜으로 스릴도 느낄 수 있고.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칠공을 타면은, 디젤을 타면 와, 이렇게 경쾌하게 잘 나간다고 싶은데 브레이크 튜닝을 안 해놓은 상태에서 순정해서 내가 여차 뭘 잘못하면 골로 가겠구나 라는 생각이 있는데, 얘는 어 재밌어요.
음. 음, 그렇죠. 예. 속도도 다 <laughs> 팔방미인.
여러분 완전 bmw 빠돌이를 보고 계십니다. 저보다 훨씬 심합니다. 아 근데 이런 거에 자꾸 중독되다 보면 이제 마력이 중요해지지 않거든요.
음. 예.
마력이 중요해지지 않고 백 마력이든 백오십 마력이든 이 차에서 주는 밸런스, 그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칠일팔 박스터도 구일이를 잡아먹는 하극상이라고 부르는 게 그 midship 밸런스 때문인 것처럼 프론트 에프알 차량에서는 정말 bmw 뭐 최고다, 어쩔 수 없다.
그렇죠. 음. 네. 또 투어링에 아무래도 요 뒤에 무게감이라든지 균형에 있어서 또 좀 낫지 않을까.
밸런스가 유리하다고요. 저도 다 지금 세단 세단 오너들이 뭔 개소리냐고 댓글 다는 소리가 들린다.
한마디 더 하자면 저는 솔직히 세단보다 이 투어링 디자인이 더 예쁘다 생각해요.
예쁘다는 게 절대평가가 아니라 사실 상대평가거든.
예. 네.
여러분 아이오닉 식스 있죠? 거기에 진짜 대단한 디자인 요소가 많이 들어가서 정말 저도 극찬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그 조합 자체가 썩었어.
맞아요.
대단한 디자인 요소가 많은데, 그런 것처럼 예를 들어 패션쇼 이런 거 보면 막 엄청나잖아.
그렇죠.
패션에 대해서 아는 사람들 눈에는 대단할 거야.
맞아요. 그, 그렇죠.
근데 일반인이 보면 저걸 왜 입고 다니노 싶잖아.
그래, 저게 왜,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 디자인이라는 건 되게 상대평가적인 거거든.
그렇죠.
대중적인 거고.
예.
그렇게 봤을 때 일단 얘는 유니크하잖아요.
네.
지칠공 슈팅 브레이크 나왔을 때 라이브 할 때 사람들이 어떠냐고 할 때 너무 사고 싶다고 했어.
예. 예.
일단 유니크하잖아. 지칠공만 세빌 있는데, 삼 시리즈 세빌 있는데 이거 얼마나 좋아.
때리, 때린. 예.
그리고 후방 시야도 훨씬 좋고 매력이 아주 넘칩니다, 여러분.
예. 네. 아주 만족하면서.
그 뒤가 이게 아무리 좁아도 여러분 지칠공 뒤에 사람 못 탑니다. 아시죠?
아유, 그렇죠.
그 사람 타는 거 아니거든요. 근데 얘가 어느 정도냐면 F바디 오 시리즈 정도. 근데 뭐 충분합니다, 솔직히. 뒤에 이제 성인 남자들 태우는 뭐 업무용이라든지 이런 게 아닌 이상 이제 와이프라든지 아니면 애들이라든지 애들 친구라든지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렇죠. 네. 네, 네, 그, 네.
왜냐면 이게 더 커지면은 아시잖아요. 이런 거동을 못 만들어요.
맞습니다.
얻는 게 있으면 무조건 잃는 것도 있다.
하지만 요 가운데 여기는 알칸타라고.
요거 다이나믹합니다.
네. 네. 아, 아, 그렇죠.
알칸타라가 아니고.
오늘 같이 한번 촬영해 보셨는데 어떠셨어요?
늘 유튜브에서만 보다가 이래 실물을 보니까 일단 신기하고요.
<laughs>
<laughs> 실제나 유튜브 상이나 이미지도 비슷하고 진짜 편하게 오랜만에 본 친구같이 편하게 촬영 잘 한 것 같습니다.
아, 친구처럼 해도 되는 거였습니까?
<laughs>
그럼 제가 좀 더 편하게 막했죠. 엄청 예의 바르게 한 겁니다, 오늘.
아, 그러니까요.
타볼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와, 삼 시리즈가 왜 삼 시리즈인지를 알게 되는 계기가 됐습니다. 다만 이제 구매에 대해서도 지금은 모르겠지만 당시 구매했을 당시를 생각했을 때는 엄청 괜찮거든요. 가격이 오천 초반으로 이거? 아, 돌았나? 제네시스 왜 사요? 말이 돼요? 지금 오천 초반이라고 하면은 지금, 지금 그랜저 풀 체인지 나온 게 오천 초반에서 풀옵이 오천 후반까지 가잖아요. 그럼 공간이 필요하면 그게 나을 수 있겠지만 공간이 중요한 게 아닌 사람 입장에서는 그랜저를 갈 이유가 하등 없죠. 이 점 오 가솔린 그 그대로 울고 먹는데 문제 있는 거. 와, 부랑부라랑 연비가 돌았어요. 마구잡이로 물론 에코만 탄다고 하시니까 십팔 점 나오는 거지만, 와, 씨, 미쳤는데? 만땅 넣으면 뭐 한 달 가겠네요.
네, 지금 또 한 오만 원 넣으면 사백 킬로미터는 탑니다.
여러분, 어쨌든 내 차가 최고다에 그 매몰되어 계시는 차주님을 보고 계십니다. 어쨌든 결론은 삼 시리즈는 삼 시리즈고, 저는 솔직히 지칠공도 정말 괜찮다고 생각하지만 완전 그냥 급이 달라. 여러분, 욕해도 어쩔 수 없어. bmw 빠라고 욕해도 어쩔 수 없어. 급이 달라. 지칠공은 오, 괜찮네. 국산이 이 정도? 고급스러운 소재의 프리미엄 브랜드의 요 정도 이래 경쾌함 우아지만 얘는 그냥 끝이에요. 그냥 표준이고 얘가 기준입니다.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시간이 두 시간밖에 없다고 하셔가지고 급하게 했는데 차주님 정말 감사합니다.
아유, 저도.
어, 사모님, 제가 출연을 부탁드렸는데 부끄러우시다고 안 나오셨잖아요. 영상으로 제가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모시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